안녕하세요. 구미상가전문 영웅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매물은 도량동 대단지 아파트 입구에 위치한 도로변 2층 40평 상가입니다. 음식점, 배달업으로 운영을 했었던 가게인데 현재는 내부 철거가 된 상태로 권리금이 없습니다. 40평 상가 내부에 목작업으로 만들어 놓은 작은 방 공간도 있습니다. 도량동 농협 봉곡동 G7 맞은편 아파트 입구에 위치한 2층 상가 보러 가겠습니다. 메인 상권에는 맛집, 커피숍, 부동산 사무실이 입점되어 있습니다. 내부 영상으로 전체 둘러보겠습니다. 새로 입점 시 업종에 맞도록 인테리어 공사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커피숍, 사무실, 피부샵, 학원 등 업종 제한이 없으며 현장 안내 및 자세한 사항은 영웅부동산으로 문의 전화주세요. 보증금 월세, 그리고 공사 협의까지 모두 잘 진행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